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는 연천 전곡리 유적지입니다. 전곡 선사 유적지. 자, 뭐가 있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사시대 유적을 탐사해서 유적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지역이 넓습니다. 토층전시관, 선사체험마을, 선사체험마을 음식체험장, 박물관, 야생화 관찰원, 구석기 체험수. 여기 오시기 전에 바로 저 앞에 큰 넓은 공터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에 카라반이라든가 버스 캠핑카들이 많이 서 있어요. 거기서 캠핑하시고 여기서 선사유적지 보시고 맞은편에 국화전시관, 국화전시장, 전국 국화전시장 가셔도 되고요. 그냥 한가롭게 시간을 보내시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저 돌멩이를 코끼리 잡고, 맘모스 잡고 있어요. 맘모스. 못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잡을 수 있을까요? 쟤들은 불을 피우고 있고 한 명은 멧돼지 배를 따고 있습니다. 애기들 데리고 오면 좋겠네요. 공원입니다. 그냥 공원. 테마로 해서 테마파크네요. 저 가운데 잔디공원에 텐트를 쳤네요. 야영은 안 될 것 같고 분위기 봐서 그늘막은 가능한가 봅니다. 가족 단위로 와서 텐트 치고 그늘막 치고 취식, 뭐 야영은 안 되겠지만은, 취사는 안 되겠지만은 취식 정도는 가능한 것 같아요.
어린애들 있는 집은 놀기 너무 좋습니다. 애들 구경할 것도 많고 조형물도 있고 움막 체험도 할 수 있고.
야, 저 다 테이블이야? 야외 테이블.
저 잔디 공원에서 텐트 치고 놀아도 되고요. 저기 뭐 어린이 상대로 행사를 하나 봐요. 상품도 준다는데 저도 가볼까요? <laughs> 맘모스도 있고,
저 야외 테이블 있어.
저기는 야외 테이블을 그늘에 쫙 만들어 놨어요. 저기서 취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취사는 안 되고요. 엄마 따라가네요. 애기 맘모스가. 아, 이건 코끼리인데 맘모스가 아니고. <laughs>
해설상.
여기도 텐트를 쳤습니다. 움막 옆에. 자, 고대 텐트와 현대 텐트입니다. <laughs> 비교샷. 여기 테이블이 쫙 있습니다.
자리 없겠다, 여름에. 아, 좋다.
여기도 음식을 도시락 싸와서 먹고 먹다가 놀러 갔네요. 깨끗하게 치우고 가야 될 텐데.
저 앞에 텐트도 있어. 동물원도 있어.
오! 산양! 산양이 있네요. 살아있는 산양.
아, 나 쟤 진짜 살아있는 줄 알았네. 동상이네.
걔는 동상이고 얘들은 살아있고. 안녕. 안녕.
야, 쟤 진짜 반반이네. 머리는 블랙이고 몸통은 하얗고.
턱시도, 턱시도.
어머. 반반? 동네타에 소동력을 버렸어. 상처 있나봐.
주사 맞았나 보지. 등에 목덜미 맞았네.
아니, 지금 뿔에도 있어, 쟤. 싸웠나, 지금?
아, 저기 땅 파는 데가 유적 발굴지인가 봅니다.
여기 유적 발굴이 아니고요. 모닥불 이렇게 쌓아놨어요. 앞에 벤치를 놓고 바닥에 숯이 있는 걸 봐서는 겨울에 여기 모닥불을 피우고 이렇게 앉아서 놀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확실히 하진 않지만 제가 보기에 경험상 불을 피워서 캠프파이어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겨울에 캠핑을 할 수 있게 해주나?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기 숯이 많이 있네요. 불을 피워서 모양이 아니고 실제로 불을 피웠어요. 아니면 학생들이나 단체들 와서 여기서 뭔가 프로그램을 하고 캠프파이어를 하든가, 어쨌든 캠프파이어장입니다. 아, 우리 애들이 어렸으면 당장 데리고 오고 싶습니다. 어린애들 있으면 정말 놀기 좋아요. 잔디밭에서 그냥 막 뛰어서 놀아도 되고 텐트 쳐도 되고 구석구석 조형물도 있어서 재밌네요. 저기도 갈대숲도 좀 있네요. 억새풀. 연도 날리고 있고요. 먼데 오면은 셀카질이 한창입니다. 저기 하이에나도 있고요. 코요테. 사람들하고 되게 저기 유모차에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누가 유모차를 저기 갖다 놨네요. 원시인 앞에다가 지금 사슴 사냥하고 있는데 그 유모차가 있어요. <laughs>
야, 유모차 좋아해가지고. 애기.
아우, 조경을 코끼리도 있고 팬더도 있고, 어우, 이쁘게 잘 꾸며놨습니다. 또 아기공원 둘리도 있어요. 저 끝에. 저기 둘리. 악어도 있고요. 코끼리도 있고요. 요것도 둘리, 저것도 둘리.
아, 저 오른쪽 바깥으로 강가로 가는 고대 석기인가? 고대 산책로도 있고요. 구석구석 많은데 람보는 그냥 이렇게 크게 한 바퀴만 돌았습니다. 애기들 데리고 와서 저쪽에도 뭐 또 있어요. 굉장히 터가 넓어요. 구석기 활쏘기 체험장도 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보잘것없지만 좀 더 재미있고 신선한 아이템으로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잠시 후 정보소장.